안녕하세요, 노동자입니다. 신규 스킬이 나왔습니다. 파인튜닝. 솔직히 그냥 써도 센데 음유시인의 패시브와 궁 사이클까지 고려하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스킬 설명. 파인튜닝은 어떤 스킬인가? 일단 데미지가 강력한 스킬이고 정말 고맙게도 타격 스킬입니다. 타격 스킬이 좋은 이유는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일단 다른 스킬과 비교를 해보면 파인튜닝이 타격 데미지가 사만 이상 나오는데 음유시인 메인 스킬이 전설의 무곡과 빨간 스트로크인 걸 생각한다면 굉장히 높은 딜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격 범위가 굉장히 좋은데 트리플 스트로크는 전방 오 미터, 바지테일이 주변 육 미터인데 파인튜닝은 주변 팔 미터로 범위가 굉장히 넓어서 몹이 많은 방에서는 트리플만큼 좋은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딜뿐만 아니라 장점이 많은데 삼 초, 오 초씩 channeling하는 다른 스킬과 다르게 선후 딜이 거의 없는 점, 스킬 사용 후 악상 소모가 없어서 언제든 사용해도 사이클이 꼬이지 않는 점, 그냥 사용해도 궁 게이지를 오 충전해줘서 궁 사이클에 도움이 되는 점, 타격 스킬이라 즉흥연주 플러스 버프를 받는 점, 한마디로 아주 좋은 스킬입니다. 스킬 사용 조건, 어떤 악상이든 생성만 되면 파인튜닝이 활성화됩니다. 이 번 스킬을 쓰거나 삼 번이나 사 번 스킬을 끝까지 연주하거나 오 번 스킬로 눕고 windmill을 쓰거나 적에게 브레이크 당할 때, 그리고 변주룬을 사용한다면 일 번 룬을 써도 악상은 생성됩니다. 악상이 생성되면 오 번 죽은 척하기가 즉시 파인튜닝으로 활성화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음유시인의 패시브 즉흥연주 플러스입니다. 빨간 악상 사용 시 타격 데미지 오십 퍼센트 상승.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즉흥연주 없이 사용해보겠습니다. 영상에선 삼 회만 보여드리지만 실제로는 한 시간 이상 허수아비를 쳤습니다. 각성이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보통 이십, 삼십만 정도 데미지가 나왔습니다. 간혹 튀는 경우 칠십만 이상의 데미지가 있긴 했는데 이런 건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즉흥연주를 활성화하고 다시 사용해봤습니다. 이 번과 삼 번 조합으로 빨간 악상 사용 후 파인튜닝. 이건 그냥 직접 보시면 데미지 차이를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확실히 차이가 나죠. 역시나 한 번씩 튀는 데미지는 무시했습니다. 포인트는 즉흥연주의 버프가 파인튜닝에 제대로 적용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빨간 바지테일, 사 번 빨간 바지테일 버프에는 연주 데미지 십오 퍼센트 증가 버프가 있는데 파인튜닝에 이렇게 따로 데미지 표시가 돼 있어서 적용되나 확인을 해봤습니다. 뭐 미세하게 차이가 날 수는 있겠지만 거의 체감이 되진 않았어요. 워낙 타격 스킬 데미지가 높아서 그냥 타격 스킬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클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정리를 하면 즉흥연주 플러스를 활성화시키면 데미지가 상승합니다. 그리고 파인튜닝 스킬 사용 후 삼십 초간 삼 번과 사 번의 데미지가 십 퍼센트 상승하기 때문에 아, 삼 번, 사 번 전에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 번으로 빨간 악상을 띄우고 사 번으로 즉흥연주 활성화, 그리고 연주 데미지 강화. 그러면 육 번 궁에서 타격과 연주 데미지 버프를 모두 받을 수 있고 마무리 삼, 사에서 모든 버프를 다 받는 깔끔한 마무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복잡하죠. 근데 다시 생각해보니 굳이 이럴 필요가 없겠더라고요. 어차피 스킬 쿨 타임은 이십 초, 지속시간은 삼십 초라 상시 버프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활성화될 때마다 눌러도 괜찮습니다. 대신 빨간 즉흥 연주는 꼭 활성화되어 있어야 됩니다. 요즘 음유가 너무 재밌습니다. 다음 영상도 준비 중이니 음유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